지하철 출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보니까?
빠른 경우에는 새벽 여섯 시 반, 예, 늦은 야간인 경우에는 한 저녁 열 시 뭐 이렇게 출근하는 경우도 있고,
네. 아, 여섯 시 반에? 네. 네. 그럼 저는 열 시에 출근하셔서 퇴근은 언제 하시나요, 그러면?
퇴근은 이제 저녁 열 시에 이제 하- 운행을 한번 합니다.
네네.
한번 하고 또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좀 잔 다음에 다음날 첫 차 몰고 그렇게 퇴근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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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퇴근하시고. 그 워라밸을 잘 지켜주겠네요, 그러면.
아, 워라밸은 최고죠.
아, 퇴근, 퇴근 시간, 야근은 안 하시잖아요, 그죠?
저희가, 예. 아, 야근은 없습니다. 저희 근무만 딱 하면은 바로 집에 갑니다.
<laughs> 네. 그 출입문 닫을 때 어떻게 확인하냐. 또 궁금하신 분들이 혹시 출입문 닫을 때 뭐 가방을 던지시거나 뭐 신발 던지시거나 손, 발만 내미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음, 아, 있죠, 있죠.
그분들 혹시 문을 열어주나요?
어, 뛰어오는 승객 웬만하면 태워줍니다, 저희.
아, 아, 아.
예, 일단 저희가 뭐 승객이 다치고 이러면 큰일이 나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일단 다치는 게 제일 큰 사고, 사건 사고.
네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끼우시거나 하시면 안 되겠지만, 근데 일단 끼우시면 열어는 드립니다.
네. <laughs> 네.
예, 예.
아, 그런 게 있네요. 그럼 막 뛰어가서 신발 던지거나 이렇게 하면.
아, 그러면은, 예, 열어드릴 수밖에 없죠.
아, 혹시 그런 분들이 있었나요?
아, 많죠. 오늘도 <laughs> 지금 밖에 비가 조금씩 오던데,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우산을 들고 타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우산은 항상 이렇게 끼우는 용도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죠.
<laughs> 아, 그럼 열어줍니까?
아, 열어줘야죠. 그럼 출발이 안 되거든요.
아,
문이 안 닫혔다. 이렇게 뜨면서 그러면 출발이 안 돼요.
네. 어,
결국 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한데, 그렇게 뭐 열어드려야죠.
<laughs> 네. 가, 가급, 가급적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그죠?
예, 예. 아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지금 여름철은 객실 온도잖아요.
음, 예.
온도 클레임 제일 많지 않나요, 원래?
어, 예.
예.
민원 중에 제일 많습니다.
제일 많은 그 민원이 그 온도 관련된 거죠.
예, 예.
그 어떤 온도를 어떻게 맞춰주나요? 특히 여름철 더울 때 지금 보면.
음, 온도는 요즘 같은 날씨는 차라리 낫습니다.
네. 네. 아, 네.
요새는 더우니까 그냥 에어컨만 계속 켜주면은 되거든요.
네. 네. 네네.
겨울에도 이제 난방만 계속 켜주면 되고, 근데 이제 봄, 가을, 뭐 아니면 환절기, 요럴 때는 조금 뭐 힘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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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왜냐면 옷도 뭐 반팔, 긴팔, 또 사람마다 체온이 다 다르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가지고 뭐 덥다는 민원, 춥다는 민원, 뭐 다양하게 들어옵니다.
뭐 어떻게 들어옵니까? 예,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뭐, 몇 호차 객실이 너무 추워요. 더워요.
아, 전화가 오, 오는 겁니까?
아, 저한테는 안 옵니다.
아, 예, 네.
저한테는 안 오고, 이제 그 콜센터로 가서, 콜센터에서 관제사라고 있거든요.
고객, 아, 네네네. 네.
중앙에서 열차 통제하는 거기로 가서 관제사가 저한테 연락이 오죠.
네네.
오늘 무, 덥지 않습니까?
네.
근데 춥다고 이렇게 민원이 들어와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이거 어떻게 되나요? 아니, 그분만 추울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분만 추우니까, 이제 근데 또 그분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또 이제 뭐 안내방송을 한번 하고, 뭐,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어. 아, 그럼 바로 이제 그 또, 또 불만 나오지 않나요? 그, 바로 또,
아, 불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또 딜레마입니다. 예. 이게 춥다는 사람과 덥다는 사람이 또 있으니까, 예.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생각보다 진짜 쉬운 일이 아니네요. 그죠? 서비스업이잖아요.
아, 예, 서비스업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가장 저한테 많이 들어온 질문이 이거였어요. 어, 기관사님 혹시 화장실을 갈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음, 예.
급동이 나왔다.
예.
<laughs> 급동. 급동 하신 적 있습니까?
하죠. 아, <laughs> 급동이 있죠.
아, 있습니까?
예. 아,
아, 그럼 어떻게 해결을?
제가 그때 신입 때였는데 이제 새벽에 출근을 해서 아, 운전을 하고 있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네, 네. 네네.
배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답이 없는 거예요.
네. 네네.
교대 시간도 안 나오고 이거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네. 네.
해결을 하자.
네네. 네.
여기서 바지에 살 수는 없으니까 해결을 하자 해가지고 저는 그때 근데 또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막 주변을 찾아봤어요. 막 근데 뭐 안 보여요.
네네.
뭐 못 찾겠어요.
네네.
머리가 하얘서.
네.
그래서 막 가방 이런 데도 찾아보고 있는데 가방에 신문지, 신문지 한 뭉탱이가 보이는 거예요.
<laughs> 아, 네. 아, 그럼 거기서 그냥,
거기 바닥에 깔고, 예, 해결했죠. 해결.
아, 놀림거리 아닌가?
<laughs> 근데 아무도 모르죠.
<laughs> 아, 아, 네.
혼자 일하고 이러니까 일단 해결하고 이제 그 또 가방에 휴지가 있거든요.
네. 네.
휴지를 가지고 다니니까 또 뒤처리까지 하고 딱 일어나서 아, 이 결과물을 보는데 아, 진짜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네. 그, 들, 그, <laughs> 네.
<laughs> 이게 뭔가, 이게 내가 뭐 하는 건가, 아, 이게 맞는 건가, 아, 예, 한번.
<laughs> 그때 한 번, 한 번 있으셨어요? 그럼 다른 기관사분들도 거의 그렇게 많이 하시겠네요, 그죠?
대부분이 아마 뭐 그렇게 할 겁니다. 뭐 설치하고 이럴 시간적인 여유는 없죠.
아, 여러분들 정말 힘들게 하시죠.
예.
<laughs> 그러니까 열차 방송과 관련된 질문인데요.
음, 예.
그 마지막 멘트 이런 거 원래 하십니까?
제가 처음에 했거든요. <laughs> 처음에 했는데 이제 선배, 한 선배가 또 이런 거 하지 마라.
<laughs> 네. 네.
<laughs> 어, 시간이나 잘 맞춰라. 그렇게, 어, 조금 뭐 욕 아닌 욕을 먹고 저 그 이후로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진짜 수없이 많은 분들이 지하철 이용하시잖아요, 그죠?
예.
혹시 그런 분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
어, 모든 기관사들은 아마 승객분들의 안전과, 어, 편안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승객분들도 뭐 좀 안심하시고, 어, 도시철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